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저의 일을 잠깐 도와주고 계신 우리 광스타님이십니다.
광스타입니다.
네. 일단 오늘 또 영상의 주제는 이제 파충류 사업의 장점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매번 영상마다 대부분 사장님들 말씀하시는 게 힘들다, 관리하기 빡세다 막 이러잖아. 근데 사실 파충류 사업이 장점도 꽤 많은 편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걸 준비를 했고요. 일단 파충류 사업의 가장 큰 장점 생각하면은 번식이죠.
번식이죠.
네, 광스타님도 꽤 번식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저는 뭐 남들이 많이 하는 crested gecko도 번식해봤지만 뭐 다른 비주류 애들도 번식 많이 해본 편이죠.
그렇죠. 뭐 호스머라던가 이런 친구, 에게르니아들도 번식을 하고, 이 번식이 가능하다는 게 뭔가 본인의 자산을 더 늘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너무 힘든 상황에서도 관리를 열심히 하면은 뭔가 번식이 되다 보니까 생물들이 또 늘어나요. 그렇게 되면은 분양할 수 있는 개체가 또 생기는 거거든요. 물론 생물 관리를 못해서 죽어버리면 정말 마이너스긴 하지만은 반대로 말하면 본인이 열심히 하기에 따라서는 개체가 오히려 늘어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본인이 그 사육하는 막 파충류 종이 되게 많은데 본인이 홍보하기에 따라서는 그 종들에 대해서 새로운 입문자를 얼마든지 늘리는 게 가능하다는 거. 광스타님도 보시면은 약간 남들이 잘 안 키우는 그런 막 helmeted 이구아나나 이런 거 독특한 거 많이 키우시는데 그런 거 막 인스타 올리면은 사람들 많이 관심 갖잖아요.
그렇죠. 많이 관심 갖죠. 그러니까 뭐 예전부터 있던 종이지만 뭐 이렇게 키우면 괜찮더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죠, 사실.
인스타 막 조회수도 꽤 나왔죠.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취미 문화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얼마나 미냐에 따라서 그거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긴 하잖아요.
그렇죠.
네, 오히려 막 치킨 같은 게 아니라 이건 좀 독특한 문화다 보니까 오히려 약간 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기가 쉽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파충류 사업의 가장 큰 장점, 사업에 그 테크 트리가 많죠?
그렇죠.
네, 저희가 뭐 동네 장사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하는 게 광스타님은 이제 vivarium 사업도 하시고 생물 번식해서 분양도 하시고, 저는 또 하는 게 그 학교 가서 교육 같은 거 하고, 그리고 강의료 하고,
그렇죠. 그렇죠. 뭐 그리고 뭐 전시까지.
그래서 전시도 하고 분양도 하고, 이게 단순 동네 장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갈 수 있는 노선이 되게 많거든요. 내가 영어 잘한다, 해외에서 수입 수출하고, 그리고 광스타님처럼 vivarium이나 이런 것들을 잘 만든다, 그런 것도 제작을 해서 이제 뭐 교육도 하고 또 vivarium 판매도 하고 대량 견적도 받으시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대구 네이처파크라던가.
그렇죠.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생물 번식해서 분양도 하고, 그리고 교육 활동도 하고, 그리고 애니멀 포럼 이런 것들도 이제 직접 나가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뭔가를 하다가 그냥 다양하게 갈 수가 있어요. 파충류 사업은 제가 한 가지만 뭐 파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저것 다 건드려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괜찮다 싶으면 그걸 또 파는 거고, 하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 다른 노선을 가는 거고, 이런 식의 장점이 이 파충류 사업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걸 좀 열심히만 하면 그 광스타님도 이제 주변에 친한 샵들 많잖아요.
많이 있는 편이죠.
그렇죠.
네네.
근데 그 샵 중에서 약간 샵 사장님들이 좀만 부지런하다 싶으면은 어지간하면 망하진 않죠.
그렇죠. 내가 어떤 생물을 데려오고 뭐 어떻게 관리하고 이 생물이 뭐 어떻게 했냐 홍보만 좀 열심히 해도 사실 유지는 되는 편이니까요.
네. 대표적인 데가 덕편에.
뭐 더 편해도 그럴 수 있죠.
<laughs> 거기 사장님은 블로그나 이런 거 보면은 누가 봐도 키우고 싶게 올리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더덴도 이제 약간 vivarium이나 이런 쪽으로도 열심히 가시잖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하면 예쁘게 멋있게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 되게 많이 홍보해 주시고 올려주시죠.
네.
그분들도.
그러다 보니까 파충류 사업, 그 사업의 장점은 본인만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뭐 이것저것 좀만 머리만 굴리면은 어지간하면 망하진 않는다. 네, 그게 이 파충류 샵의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가장 특히나 이제 좀 더 좋은 점, 수족관과 비교했을 때 수족관은 도매가와 소매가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용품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샵 사장님들이 대형몰을 제외하고 죄다 망해가거든요. 도매가가 500원인데 소매가가 550원이고 600원이고 이래요. 일부 품목은 도매가보다 싸게 파는 데도 있어요. 대량으로 떼와서. 그런데 물고기 가격은 또 물고기 엄청 싸죠?
많이 싸죠.
구피가 좀 얼마 하죠? 한 1,000원 하나요?
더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 팔아봐야 뭐 얼마나 벌입니까? 근데 파충류는 가장 큰 장점이 이 분양이 생물 분양이 주가 돼요. 용품보다는 생물이 좀 더 이제 주를 이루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번식만 잘하면 어느 정도의 이제 영업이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파충류 샵을 오픈하신다 하면은 저는 뭐 많은 영상이 있긴 한데 뭐 본인이 좀 빠릿빠릿하다 하면은 저는 파충류 샵 창업하시는 거 솔직히 추천드립니다. 나쁘지 않잖아요.
나쁘지 않죠.
네.
대신에 본인이 끊임없이 공부하셔야 되는 건 있어요.
아, 그쵸.
막 다양한 생물을 접하고 다루어야 하다 보니까 네, 뭐 그런 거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생물이다 보니까 또 <laughs> 어느 정도 손해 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죠.
그쵸.
그런 거에 부족하면.
그래서 제가 거기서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제 저 여기 있는 광스타님한테 도움을 <laughs> 좀 많이, help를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한 7년 정도 받았죠.
뭐 기본적으로 키우기 어려운 생물들을 이거 괜찮겠다고 충동적으로 데려오는 <laughs> 경우가 많았어가지고.
그쵸. 그런 다음에 help 쳤잖아요. 저한테 도와달라고.
<laughs> 그렇죠.
네. 이런 식의 행동만 하지 않으면은 어지간하면 망하지 않는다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 그리고 vivarium 제작 같은 경우에는 우리 광스타님 엄청 이쁘게 국내에서도 이제 특히나 유명하신 이제 vivarium 아티스트거든요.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 잠깐 동안 제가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laughs> 조금만 도와달라고 이제 간곡히 부탁해서 저희 매장에 잠깐 와 계신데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또 vivarium 제작이나 이제 견적 문의는 우리 광스타님한테 물어봐 주시고요. crest 입양은 저희 더쥬로 와주시기 바랄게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평박.